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추석 어떻게 다들 잘 보내셨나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laughs> 네, 주식시장이 정말 그랬으면 좋겠는데 매년 구월은 시장이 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죠? 자, 연휴 마지막 날 당장 내일부터 금양의 주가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오늘도 고생 많다고 구독과 좋아요 미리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휴 마지막 날 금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금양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다른 유튜버 방송들을 보시면 차트 분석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죠? 사실 지금은 근데 차트 분석에 집중할 때는 아니거든요. 정 차트 분석이 중요하다면 다른 유튜브 방송을 참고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뭐 차트 분석이나 기술적 분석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현 시점에서 시장을 바라봤을 때 특히나 금양 같은 경우 기술적 분석보다는 먼저 시장의 상황을 이해하는 게 우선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중요한 건 주가가 사백팔십일 선 라인을 깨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국 하락 추세로 전개가 되고 있던 거고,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지금 사백팔십일 선과 데드 크로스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는 금양이 반드시 올라와 줘야 된다. 거래 주기도 보시면 사실 삼월 이후에 정말 길어지고 있는데 이런 대량 거래가 좀 들어와야 지금 보시는 이백사십일 그리고 백이십일 선이 추세를 상방으로 돌려낼 수가 있다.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상방으로 돌려놓는 흐름이 무조건 나와줘야 된다. 만약에 거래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기술적인 반등을 만들고 또 조정을 받게 된다면 지금 보고 계신 추세선 자체가 하락으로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금양의 보유 기간이 더 길어질 수가 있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상승의 시발점, 이런 파동이 만들어지고 나서 처음으로 사백팔십일 선 라인을 깼는데, 오케이, 깬 것까지도 그럴 수 있다고 치자고요. 그럼 깨고 나서 돌려놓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든 쌍바닥을 만들면서 추세 전환을 해줘야 된다. 이걸 빨리 돌려놓지 못하면 칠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핵심 구간 라인들을 돌려세우지 못하면 금양 같은 경우 보유 시간이 상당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기술적인 분석인 거고 긍정적인 게 크게 없어요. 그죠? 하지만 실망하거나 위축될 이유가 없습니다. 현재 금양 같은 경우 매출이나 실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줄 몇 개 그어가면서 차트 분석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체적인 시황들을 좀 꼼꼼히 살펴보고 수급과 개별적 이슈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소통방에 올려드렸지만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세 가지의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가 있겠죠. 이건 소통방 들어오셔서 금양의 투자 전략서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연휴 끝나고 나서 내일 개장을 시작으로 이십칠 일 전에 유상증자에 대한 재공시가 나올 거예요. 그쵸? 이십칠 일 그래봤자 다음 주예요. 늦어도 다음 주에는 재공시가 나온다. 자, 그동안 우리가 손가락 빨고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든 한 주라도 물량을 더 사 모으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내일부터 당장 대량 물량 매집의 총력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혹시나 내일과 모레, 그러니까 목금 이번 주까지 강하게 한번 더 흔들 수도 있고요. 사실 흔들기 좋거든요. 왜? 당장 빅 이슈가 남아있죠. 금리 인하. 드디어 이제 또 시장에 어떤 충격을 줄지 사 년여 만에 기준금리 인하에 전 세계 모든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영 점 이오 퍼센트 베이비 컷을 할 것이냐, 아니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 컷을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또 의견들이 상당히 분분합니다. 만약 빅 컷을 단행한다라고 했을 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판단을 하고 시장이 또 한 번 크게 하락장을 맞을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도 소통방에 올려드린 금리 인하 대응 전략 꼭 한 번씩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아직도 금리 변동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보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무래도 관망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고 연준의 발표 이후에 움직여도 늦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흐름에 따라서 내일부터 당장 시장의 변동폭은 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최근 개별 종목들의 이슈도 많겠지만 결국 이런 시장이 주가의 흐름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런 시장에서 차트 분석만 논하고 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적어도 금양 같은 경우 구월 말까지는 차트보다는 수급과 시장의 변동성 그리고 개별 이슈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때문에 장중에만큼은 소통방 알림은 무조건 켜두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섹터에 대한 수급이 살아나고 있다는 거겠죠. 결국엔 투심이 살아나야 주가를 상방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그러기 위해선 시장의 흐름이 중요하다. 자, 지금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다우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기술주 나스닥이 하락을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최근까지 나스닥이나 우리나라 시장을 이끌었던 게 결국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빅테크 기업들이었죠. 우리나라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그 외에 이런 반도체 장비주들이 끌고 갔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다우가 최고치를 기록하고 러셀 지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다우가 올라간다라는 건 성장주 위주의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돼 있고 금리 인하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앞으로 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성장주 중심이라고 하면 그 안에 이차전지를 빼놓을 수 없겠죠. 결국 금리 인하로 유동성이 더 살아난다고 하면 이건 당연히 이차전지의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고 꽤 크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다만 상승하는 데 있어서 제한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부분, 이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뭐냐? 앞서 베이비컷과 빅컷에 대해 말씀을 드렸지만 예상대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 기준 역대급으로 벌어진 한국과 미국의 금리 격차가 줄어들고 천삼백 원대에 머무는 환율이 안정되고 또 외국인들의 자금 유입에 도움은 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부분과 함께 만약 연준이 빅컷을 결정하게 된다면 그만큼 경제 상황이 진짜 좋지 않나라고 해석이 되면서 우리나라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무조건적으로 좋아할 게 아니라 이런 낮은 금리 폭을 시사할 경우 시장의 불안이 커질 수도 있다는 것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
물론 금리 인하 이후에 단기적으로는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합니다. 하지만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 년, 이천육 년 이렇게 금리 인하 이후에 초반에 이런 식으로 지수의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래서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그때그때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시장의 상황과는 다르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결국 금양도 반등과 더불어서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되고 난 뒤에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다시 한번 낙폭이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그때 가서 놀랄 게 아니라 이때를 또 한 번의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고 비중을 늘려간다면 이전에 아무리 손실을 봤다 손치더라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부분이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도 반드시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하는 게, 사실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악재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주가가 하락을 하죠. 근데 이미 언론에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어떤 확정된 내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두들겨 맞으면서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때문에 재공시가 어떻게 나오느냐도 중요하겠지만 이러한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로 인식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앞으로 시월에 나올 재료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당장 주가의 등락을 떠나서 우리 주주님들은 비중을 늘리는 것까지는 오케이. 단 이 시점에 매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절대 매도 구간이 아닙니다. 손실 보신 분들은 손실 복구의 구간이고 이제 막 들어오신 분들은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재공시 나온다고 크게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 제이피모건이나 세력들은 조금이라도 더 싸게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어요. 절대 그들의 뜻대로 물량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자, 반대로 그들의 계획에 편승을 해서 우리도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될 그런 타이밍이 온 겁니다. 자, 팔천억 정도의 유상증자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류회장이 천억을 한다고 하면 나머지 칠천억이 주주 배정인데 이걸 누가 해요? 주주들이 할까요? 아니죠. 주관사가 또 안고 갑니다. 그러면 주관사는 분명 이러한 흐름들을 상방으로 만들기 위해서 에스엠랩 상장이나 여러가지 재료들을 풀어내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확률이 상당히 커지겠죠. 여기에 수급은 어때요? 세력들의 물량 매집까지 더해지면서 엄청난 거래 대금이 발생하게 되고 당연히 주가는 단기간에 크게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정리를 내보자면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변동성, 그리고 금양에 대한 개별 종목에 대한 변동성, 또 여기에 대한 시장 파악, 이러한 내용들을 보고 우리가 금양에 대한 타점만 정말 잘 잡아간다라고 하면 이번이 여러분의 계좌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자, 정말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금양의 투자 전략서 확인 안 하신 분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꼭 확인하시고 대응 전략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지만 주말에 가끔 라이브 방송할 때 빼고는 사실 영상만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쵸? 물론 중장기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하지만 급등주나 요즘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고 수급에 있어서 가늠하기가 쉽지 않은 시기에는 동영상만으로는 확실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소통방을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자, 소통방 활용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먼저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시황 정보들이 있고요. 장 전에 올려드리는 그날의 히든 종목, 그리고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그날 그날 급등 종목들을 미리 잡아볼 수 있는 검색식 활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것도 어렵다 혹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 중간중간에 실시간 이슈들, 여기에 증권가에서 갓 나온 뜨끈뜨끈한 소식들과 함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종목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거나 복잡할 거 하나 없고요. 처음엔 그냥 몇 번 지켜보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그리고 저에 대한 신뢰가 쌓이기 전까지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일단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으시고 수익률과 상승률 과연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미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혹은 관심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죠. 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시면 보내주신 종목에 맞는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바로바로 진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소통방 들어가는 것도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싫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런 분들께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소통방 안 들어오셔도 돼요. 아니, 문자 하나 보내는 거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귀찮은데 뭐하러 들어오시냐고요. 그쵸? 대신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저 역시도 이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선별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소통방에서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종목 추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검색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굳이 소통방 입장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검색식으로 나는 내 손으로 직접 찾아보고 직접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식 받아가실 때 피씨 버전 그리고 모바일 버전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가 있죠. 여기에 적용하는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 잘 못 다루시는 분들, 정말 주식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오 분이면 오 분이다 뭐예요. 이, 삼 분이면 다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검색식으로 나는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검색식 어떤 건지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검색식도 싫고 소통방도 싫다, 나는 그냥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딱 세 개만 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다른 부연 설명 필요 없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딱 이것만 보내드리니까요. 복잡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첫 번째, 소통방 참여를 통해서 주식에 대한 공부도 하고 히든 종목이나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두 번째, 조건 검색식 세팅을 통해서 내 손으로 직접 급등주를 한번 찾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문자로 주시고요. 자, 세 번째, 난 시간도 없고 이도저도 귀찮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 세 가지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번호 하나당 한 번씩만 가능하니까요. 이것저것 다 보내지 마시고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잘 결정을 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세 번째는 따로 설명을 드렸는데 검색식에 대해서는 의심하는 분들이 또 계실 수가 있어요. 그쵸? 말이 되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낼 수가 있냐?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의심들을 제가 확신으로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이렇게 에이치티에스 창을 켭니다. 켜고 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검색창에 뭐라고 치느냐, 공일오육을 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뜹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검색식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뜰 거예요. 저한테 검색식을 받고 나면 여기에 이 퍼센트 급등주 추천 종목 이렇게 검색식이 뜰 텐데, 이거를 클릭하면 제 검색식에 오늘 잡힌 종목이 뜹니다. 등락률 높은 순으로 바꿔주면, 자, 지금 열일곱 개 종목이 잡혔죠. 오늘 상한가 종목 두 개 나와줬고요. 자, 급등 종목들도 여러 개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여기서 뭘 하냐? 자, 일단 뒤에 있는 창은 밑으로 내릴게요. 그래야 좀 더 다 잘 보일 것 같아서. 예, 확실히 잘 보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파란 색깔의 비교 분석이 보이실 거예요. 그쵸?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울 거 없어요. 그죠? 자, 잘 따라오셨다면 여길 보세요. 여기 이 퍼센트 급등주 추천 종목 검색식이 뜨죠? 자, 왼쪽에 있는 거랑 같은 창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락률을 높은 순으로 바꿔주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처음엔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차트부터 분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술적 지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 지표에 총 몇 가지가 뜨죠? 네, 총 다섯 가지가 뜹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 지표 중에 매매 신호가 하나라도 매수로 떠 있다. 그럼 그 종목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장시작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검색식에 미리 설정해 놓은 값에 따라서 오늘 급등 예상 종목을 알려주는 거예요. 설정값을 어떻게 잡느냐가 어려운 거지, 이것만 잘 잡아놓으면 그날그날의 급등 종목을 정말 쉽게 찾아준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유진테크놀로지 상한가 같죠? 이거를 이제 차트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일봉으로 돼 있는 걸 분봉 일 분봉으로 바꿔주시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아까 몇 시를 보는 거라고 했죠? 네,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사이에 뭐가 뜬다? 매수 신호가 뜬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섯 가지 지표 중에 이 번 기술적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똑같이 차트에 이런 식으로 이 번 매수 신호가 뜹니다. 자, 나노엔텍도 들어가서 일 번 지표 떴죠. 그럼 끝. 설정해 놓은 지표에 매수 신호만 잡히면 된다라는 거예요. 쉽잖아요. 자, 계속 보시면요. 케어랩스 기술적 지표 들어가서 보면 이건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지만 매수 신호가 없어요. 자, 엔켐은 이십일 퍼센트 올랐지만 매수 신호 없고, 스킨앤스킨은 일 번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한다? 네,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처럼 검색식에 잡힌 종목을 이 비교 분석에 들어가서 매수 신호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언제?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그날의 급등 그 이상의 상한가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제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정을 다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받아가서 그냥 등록만 하고 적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검색식을 에이치티에스뿐만 아니라 엠티에스, 컴퓨터가 아니어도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설정하는 방법 받아가셔서 한번 적용만 시켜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나는 컴맹에 모바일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서 보고 천천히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도 간단해요. 그냥 보시면 설정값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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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한다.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주린이뿐만 아니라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도 진짜 쉽게 쉽게 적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이거만큼은 꼭 받아가셔라. 이처럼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장 전에 미리 그날의 급등 예상 종목들을 뽑아볼 수가 있고요. 영상을 통해서 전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누구나 쉽게 정말 간편하게 설정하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설명서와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건 몰라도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셔서 돈 버는 주식, 현명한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사실 오늘도 오늘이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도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프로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프로였습니다.